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의 연장선 위에 점 E를 잡고요. 비이랑 디씨의 교점을 F, 에이에프와 지디, 디씨의 교점을 G 이렇게 잡겠대요. 자, 에이지디 넓이, 여기 넓이가 십오고 디지에프 넓이가 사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알 수 있는 사실 하나 있는데 여기 비지이랑 비지에프랑 삼각형 비지에프 넓이랑 삼각형 에이지디 넓이는 같겠죠? 왜냐하면은 평행, 평행하고 두 삼각형이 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십오, 십오 이렇게 넓이 십오로 같아지겠죠? 자, 그 다음에요. 평행사변형이니까 에이이랑 비씨도 평행이에요. 이 말인 즉슨 디이비 넓이와 디이씨도 넓이가 같겠죠? 그럼 여기 색칠한 부분은 여기 색칠한 부분이랑 넓이가 같게 되겠습니다. 즉, 요 넓이는 삼각형 씨이에프 넓이는 삼각형 디에프비 넓이와 같게 돼서 십구 제곱센티미터가 되게 됩니다.